예, 우리 어머니 어르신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곱게 또 이렇게 챙겨 입고 왔어요. 박수 많이 주세요. 마이크 다 잡으셨어요? 언니도 잡아. 마이크. 없어요? 아, 마이크 부족하면 그냥 입만 뻥끗뻥끗해. 아, 여기 있네. 잡아. 저희들이 아, 새해 들어서 지금 한참 지났지만 그래도 올해 처음 뵀으니까 다 같이 인사 한번 할게. 저, 절 받으세요. 우리 다 같이 인사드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자, 차렷 앞에 보시고 어르신들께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 네. 저희들이
잠깐만. 자, 엄지.
따라해보세요.
자, 오른손 엄지.
오른손.
자, 왼손 애지. 자, 애지.
왼손.
자, 제가 바꾸러 갈게요. 자, 바꿔. 자, 바꿔보세요. 한번. 바꿔. 다시 시작. 바꿔. 어, 오른손 왼손 바꾸는 거예요.
잘 따라하시네.
시작. 바꿔. 이렇게. 다시 시작. 바꿔. <laughs> 다시 한번 시작. 바꿔. 어? 다시 시작. 바꿔. 자, 잘 따라하시네요.
아유, 잘 따라하시네.
또 다음에 또 오시면 또 오늘은 엄지하고 애지를 바꿨는데 다음에는 엄지하고 검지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어, 자, 어, 치매 최고입니다.
치매 예방에도 좋을 것 같아요.
최고. 자, 다시 또, 어, 두 번째 노래 또 박수 많이 주세요.
두 번째 노래 나갑니다. 박수, 박수.